간통죄 폐지 후 지난 육 개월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지난 이월 저희 방송과 간통죄 폐지에 대한 반대 입장으로 인터뷰를 했던 분이죠. 배금자 변호사를 연결하겠습니다. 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간통죄 폐지된 지 육 개월 지났는데요. 자, 폐지 이후의 현상이랄까요?
네.
어떤 점에 주목하고 계십니까?
간통죄 그 폐지 이후에 그 적어도 그 형사처벌은 없어졌지만, 어, 부정한 행위에 대해서 그 민사적으로 그 위자료는 증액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, 예측을 했지만 현재까지 전혀 그 법원의 판결의 그, 어, 추이를 보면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위자료가 올라가지 않았다는 거죠.
네네. 왜 그렇게 되는 거죠?
그리고 오히려, 오히려, 아, 왜 그렇게 된 건지 제가 그 볼 때는 오히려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공을 그 법원에 넘겼더라고요.
예.
법원에서 어, 충분히 그 어떤 가정을 깬 그, 어, 부정행위를 한 유책 배우자에 대해서 응징을 할 수 있는 제도적 보완책이 있다. 이렇게 공을 법원에 넘겼는데, 그 오히려 그 법원은, 오히려 대법원에서는 유책 배우자 이혼 청구를 뭐 받아줄 것인지 여부를 두고 공개 변론을 하면서 또 오히려 더 앞장서서 뭐 가정을 뭐 이제 유책 배우자도 이렇게 이혼을 쉽게 해주는 방향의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뭐 헌법재판소에 이어서 대법원까지 무슨 가정보호보다는 굉장히 그 성적 자유를 더 존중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는 분위기가 되기 때문에, 어, 제가 볼 때는 지금 굉장히 이 개인의 자유, 뭐 성적 자유, 뭐 무슨 혼인 이런 것만 너무 우선시하고 이 가정이라든지 이런 그 보호는 완전 서로가 다 외면하는 그런 뭐 추이로 가고 있달까?
예.
어, 그래서, 예.
예. 그렇군요. 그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간통죄가 폐지되면서 간통한 사람, 그러니까 잘못을 저지른 쪽만 좀 유리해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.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?
압도적으로 피해자 보호보다는 이게 피해자 가, 가해자를 아주 보호하는, 제가 이 사회의 전반적인 방향이 지금 그렇습니다.
예.
굉장히 지금 가해자를 오히려 보호하는 이런 쪽으로 가고 있죠. 피해자 보호는 지금 외면하는 거죠. 이 가정에 있어서는 철저히.
예. 그렇군요. 근데 변호사님은 이제 징벌적 차원에서 위자료를 크게 늘려야 한다. 이런 요구를 하셨는데, 이제 그런 부분이 여전히 아직까지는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군요.
위자료라는 게 법원의 재량으로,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는 법원의 재량으로 충분히 부과할 수 있는데도, 그러니까 법원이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어떤 관례라는 틀을 절대 잘 안 깨고 있는데, 어, 그래서 그 제가 법원에 맡겼으면 도저히 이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법으로 이 민법이나 이런 데서 그 징벌적 배상제를 완전 도입을 해야 되죠.
예. 예.
그러니까 아, 악의적인 어떤 배우, 그 악의적인 가해자에 대해서는 그 미, 뭐 영미법에 있는 그 징벌적 배상제도가 우리나라에는 이제 지금 하도급법에만 이렇게 딱 이렇게 명시가 돼 있는데, 사실은 각 분야에 징, 징벌적 배상제가 도입돼야 된다는 그런 요구사항을 굉장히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, 어, 적어도 이 가정을 깬 이 유책 배우자에 대한 그 위자료는 이 징벌적 배상제도를 법으로 이 법제화해갖고 이 강제하지 않고는 법원이 자발적으로 뭐 위자료 금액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네. 네. 어, 근데 이제 외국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돈 많은 사람이 간통으로 이혼하면 천문학적인 위자료를 주기도 하고, 또 이제 뭐 가혹조항 뭐 이런 재정적 고통을 통해 주기도 하는데 우리 법원은 왜 그러면 이런 징벌적 위자료 증액을 안 하는 건가요?
아니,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우선 그 선진국에는 제도가 다양하게 있어요.
네.
우선 그 혼전계약 제도가 많이 도입, 그 이용되고 있죠.
예.
혼전, 그래서 이혼할 때도 그 상대방이 어떤 그 부정행위를 하고 배신을 했으면, 어, 굉장히 뭐 어떤 징벌적 배상 제도를 그 이미 혼전계약제에 의해 가지고 뭐 재산 분할이라든가 그런 것을 어떻게 몇 대 몇으로 나눈다든가 그게 이제 유효하게 이런 제도화돼 있고요.
네. 예.
어, 그리고 민, 민법, 어, 그 영비법에서는 일단은 그, 어, 그 징벌적 배상을 다 위자료에 그 이혼할 때도 위자료에 다 반영을 하고 있고요.
네.
어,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일단은 그 혼전계약제도도 없고, 그런 이혼할 때 그렇게 응징할 수 있는 혼전계약제도도 없고, 또 징벌적 배상제도도 없는 상태에서 구, 오로지 법원에 이제 판사가 판결로 할 때 어떤 가해자의 행위가 이게 좀, 어, 피해자가 너무 피해한테 피해를 많이 주고 좀 고의적이고 이런 경우에 또 자력을 고려하거든요.
예.
가해자의 자력이 뭐 소득이나.
예. 그러니까 제도나 뭐 입법상에 좀 보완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.
어, 그, 그렇죠. 스스로 하지 않으니까. 문제는 자율, 자율권이 있는데도 스스로 하지 않으면 그럼 결국은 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법원에 뭐 판사들이 왜 그러냐 하면 돈에, 뭐 돈 감각이 없다.
예.
우리끼리 이제 웃으면서 돈이 너무 판, 판사들 월급이 작다 보니까 늘 그 가해자한테 주는 돈을 너무, <laughs> 그러니까 자기 호주머니에 나가는 돈이 아닌데 왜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주라는 돈을 그렇게 그 인색해 할까.
예. 네.
이제 우리끼리 변호사들끼리 얘기하는 건데요.
<laughs> 그런 말씀까지 하세요?
근데 <laughs> 예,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까지 하는데, 그러니까 오히려 재량권을 팍팍 행사하면 오히려 법원의 권위가 올라갈 건데 판사를 무시하고 이럴 건데, 근데 왜 그럴까 이렇게 굉장히 그 수십 년 동안 뭐 제가 이 법조계 생활을 해봤지만 위자료라는 게 너무 이십 년 내내 그냥 거의 비슷한 액수예요.
<laughs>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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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
이혼, 네.
예. 자, 이제 간통죄가 폐지되면서 이제 파탄주의 그 도입 여부도 관심 모아주고 있죠. 이제 혼인관계에서 파탄 책임이 있는 쪽도 이혼 소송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, 자, 어떤 입장에서의 파탄주의 도입에 대해서는?
네, 네, 네. 그래서 세계적으로는 물론 파탄주의로 다 대부분 다 파탄주의로 가는 경향이 있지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원에서는 지금 갑자기 이 파탄주의로 가면, 가게 되면은 가정을 어떤 걸 지키 어떤 아무런 잘못이 없는 사람을 그냥 그대로 뭐 완전 내쫓고, 그 다음에 오히려 그 유책 배우자들은 재산을 다 고의적으로 다 이렇게 은닉한 상태에서 음, 이제 가정을 깨놓고 스스로 이혼까지 요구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.
예.
그리고 이제 그런 보호장치가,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장치가 여전히 약하고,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파탄주의가 아직 이르다 이런 그 주장이 저, 저는 그런 입장인데요.
예, 예. 예.
근데 이제 대법원에서 공개 변론을 했는데 저는 대법원에 대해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파탄주의는 그 유, 가정을 깬 유책 배우자들이 이혼 청구를 받아줄까 이걸 공개 변론하면서 오히려 여성이 이혼 청구를 했을 때는 또 아무런 잘못이 없는 여성을 또 참고 살아라 그러고 이혼 청구 기각하는 거, 이거는 극과 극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래요. 금년, 금년 이천십오 년 금년 이월의 판결, 대법원 판결도 이런 게 있어요.
그러니까 뭐 신혼부부인데 결혼을 했는데 그 성관계가 잘 안 돼요, 부부관계가.
예.
거의 안 되는 상황인데도 그냥 그 참고 살아라 이렇게 하면서 이혼 청구를 기각했거든요.
알겠습니다.
뭐 예를 들면 그런 거라든가 또 칠십 대 이상 어떤 그 예를 들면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했는데 할머니 아무 잘못이 없어요.
예, 예.
근데 할아버지가 엄청 치매, 치매 증세로 이 할머니를 너무너무 괴롭힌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예, 예.
그런데 이혼 청구도 기각하면서 참고 살아라. 그럼 참고 살아라는 거 여자한테 적용이 돼요. 근데 반대로 가정을 깨고 나간 사람은 아주 그, 이, 그 사람의 행복 추구권, 어, 바람난 사람들의 행복 추구권을 위해서는 유책배우자 이혼 청구.
예, 예. 알겠습니다. 네, 좀 문제가 많다는 말씀이시네요.
아, 그럼요.
예, 예.
모순되죠. 네.
예, 간통죄 폐지되긴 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또 입법적 보완 필요하다는 말씀을 듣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네.
배금자 변호사였습니다.